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좇아 감람산에 가시매 제자들도 좇았더니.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 말씀입니다. 거룩한 습관의 때, 오늘의 큐티 제목입니다. 신경학자들의 최신 연구에 따르면 사람의 뇌는 굉장히 이른 시기에 발달한다고 합니다. 벤저민 블룸 교수, 에릭 에릭슨 박사와 같은 세계적인 뇌과학자들이 밝혀낸 뇌의 발달 시기에 대한 연구 내용입니다. 첫째, 뇌세포 연결망의 구십 퍼센트는 삼 세 전에 형성된다. 둘째, 영에서 삼 세 사이의 경험은 무의식에 쌓여 장차 삶의 기반이 된다. 셋째, 육 세가 되면 성격의 팔십오 퍼센트가 결정된다. 넷째, 그러나 뇌는 늙어 죽을 때까지 계속해서 발달한다. 나이가 들어서도 사람은 변할 수 있지만 나이가 어릴수록 능력을 계발하고 성품을 가꾸기가 더 쉽습니다. 어린이를 위한 경건서적을 쓰는 작가 길버트 비어스는 이런 이유로 말을 못하는 자녀에게도 성경을 읽어주고 함께 기도하는 경건의 시간을 가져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말은 바로 오늘이 우리가 조금이라도 거룩한 습관을 들이기 좋은 날이며 주님이 주신 비전을 이루기 위한 능력을 계발하기 좋은 날이라는 뜻입니다. 내일이 아닌 오늘 거룩한 삶을 위한 좋은 습관들을 위해 결단하십시오. 복되고 형통합니다. 아멘. 주님, 풍성한 경건의 열매를 맺는 아름드리 나무 같은 삶이 되게 하소서. 주님과 가까워지기 위해 필요한 일이 있다면 바로 오늘 시작합시다. 묵상하시면서 각자의 영적 일지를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라디오 큐티 낭독의 장대진이었습니다.